2019년 9월 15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 문항 같은 경우는 핵심이 있어, 핵심. 문제를 외우시면 좋아요. 자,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2인 원이 있어요. 이걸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그러면 중심이 k, k가 되거든. K가 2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뭐 여기쯤 있다고 하면은 이게 x좌표하고 y좌표 똑같으면은 y equal x를 생각해 줘야 돼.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문제 풀 때. 핵심 키포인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원이 그려질 텐데, 자, 이렇게 원에서 1,1에서 그은 1,1이 여기 위에 있는 원 위에 있는 점이네. 접선을 긋게 되면 서로 수직이래. 그러면은 수직이면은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 접선이. 그래서 사실 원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 이렇게 접하도록 이렇게 그려져요. 접한다고 생각합시다, 여기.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접선이 되고 우리가 문제를 조금 더 문제 쉽게 풀 수 있죠. 이렇게 안 하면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내신 준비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를 빠르게 캐치해 내셔야 돼요. 자, 그러면 반지름이 루트 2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x좌표가 1이고 루트 2를 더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k 값은 1 플러스 루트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빠르게 푸셔야 돼요. 그러면은 k가 2보다 크다니까 우리가 만족하는 답이 돼요. 근데 이게 k가 2보다 작으면은 여기 아래쪽에 있는 원이 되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그 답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 이거. 그래가지고 이 답, 그 조건을 잘 봅시다.